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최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미갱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에 신축주택 나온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여기 도로를 제하고 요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화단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죠. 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생겨 있는 토지고요. 마당에는 나무들도 몇 그루 식재를 해 놓으셨고 도로보다 살짝 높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요, 마당 보수를 조금 하셔야 돼서 이쪽에 잔디도 더 까시고 마당을 조금 더 손보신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바깥에 적벽돌로 마감을 하셨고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안에는 경량철골로 지어져 있고요. 30평으로 지었습니다. 토지는요, 도로 지분 빼고는 한 220, 30평 요 정도 될 거고요. 이 들어가는 요 진입도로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도로도 사용을 하셔도 되고 요 도로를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이 앞집과 저 뒷집, 그리고 이쪽에 주택을 짓게 되면 네 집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도로예요. 그래서 이 도로는 나중에 지분으로 이전을 해드릴 거예요. 4분의 1 지분으로 이전을 해드릴 거고 다 개발 완료 후에 주시는 걸로. 그리고 여기가 앞마당인데 잔디를 띄엄띄엄 심어놨는데요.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퍼지려면 시간이 꽤 걸리겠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하실 거라고 하세요. 그래서 잔디를 더 심으실 거라고 하시고요. 깔려 있는 부분은 도로인데요. 굉장히 넓죠. 차 두 대가 교행하고도 넉넉합니다. 뒤쪽으로 경계는요, 여기 전봇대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 전봇대에 있는 대로 해가지고 저쪽에 중간에 쇠파이프 하나 박아놓은 게 있어요. 거기로 해서 일직선으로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으로 이만큼 여유 공간이 있는 거죠. 이쪽에 넉넉하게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 나오네요. 그래서 저기 지금 나무 두 그루 세워 있는 그게 이 토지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직사각형의 토지가 넉넉하게 남아 있지요. 바로 뒤에 정화조 시설도 해놓으셨고요. 상수도가 들어와서 상수도 계량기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뒷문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고요. 이 계단이 앞에 데크 부분과 이 뒤쪽도 전부 이렇게 석재로 대리석으로 마감을 다 하셨네요. 그래서 이쪽이 별도의 관리를 안 하셔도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집 주변을 따라서 전부 시멘트 타설을 해놔서 빗물이 떨어지거나 이럴 때 물이 튀지 않겠죠. 밑에 부분도 석재로 다 붙여서 마감을 해놔서 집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이쪽에는 가스보일러가 있어서 큰 가스탱크가 되어 있죠. 그래서 계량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지서 납부만 하시면 늘 가스회사에서 오셔서 미리 보충을 다 해놓으실 겁니다. 뒷마당도 시멘트 타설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걸어다니는 길이 충분히 되네요. 이 시멘트 타설 한 걸 따라서. 그리고 여기 지금 쇠파이프 있죠? 요렇게가 경계이기 때문에 여기를 뒷마당으로 활용을 하시면서 이쪽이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창고를 지으시면 좋으시겠죠? 아니면 길가 쪽에 창고를 지으셔도 좋고요. 이쪽 측면에는 풀란대로 해갖고 이렇게가 경계인 것 같은데요. 이 측면에 여기 남은 데는 나무를 심으시거나 아니면 비닐하우스를 지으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해가 굉장히 잘 들고요. 거기다가 요만한 공간이면 충분히 비닐하우스를 하나 딱 해놓으시면, 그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저 옆으로 앞에 시야 간섭이 없게 옆쪽으로 딱 그런 거는 다 집어넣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전면은 여기는 온전하게 정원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잔디를 쭉 심어서 잔디 바닥도 좀 만들고, 그리고 화단도 좀 갖고 오시면 좋겠죠. 이미 이렇게 큰 나무들을 심어놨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는 나무보다는 작은 꽃들, 그런 초화류들을 많이 심어서 관리하시면 집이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일 것 같아요. 앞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이 주택은 남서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데크가 대리석으로 다 깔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기가 훨씬 더 좋지요. 방부목으로 했을 때는 늘 오일 스테인을 칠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물청소만 딱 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리석으로 해놓으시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 난간도 돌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고풍스러워요. 외부 전기가 밖에 있으니까 여기에다 테이블 하나 놓으시고 여기에서 식사도 하시고 차도 드시고 저기에다 연결을 해서 전열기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면의 데크는 이 정도 면적이기 때문에 뭐 빨래도 널고 테이블도 하나 놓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은 5장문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이 오른쪽에 있네요. 글씨 쓰여져 있는 이 필름지는 다 떼어낼 겁니다. 그러면 화이트색에 골드색 포인트가 되어 있는 신발장이고요. 여기 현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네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런 벽이 보이죠. 여기다 액자 같은 거 가족사진이나 뭐 그림 같은 걸 걸어 놓으시면 좋겠죠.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화장실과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짧은 복도가 있잖아요. 이 복도 위쪽으로 해서는 다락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계단을 내려서 다락방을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돌아가면서는 층고가 높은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널찍한 면적이네요. 그리고 저 안쪽에 안방과 드레스룸, 화장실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오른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을 바로 직진해서 오시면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에요. 공용 화장실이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변기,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갖춰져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턱이 되어 있어서 건식 화장실로 활용을 하실 수 있게 턱이 되어 있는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창문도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 옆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가 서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창문은 LG 하우시스 제품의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대략 유리는 약 22mm 이 정도쯤 되는 것 같아요. 방 사이즈도 한쪽으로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이나 화장대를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되는 방입니다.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주방인데요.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데 밑에는 약간 나무무늬색으로 되어 있는 하부장과 화이트 색깔의 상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주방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동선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이 싱크대가 널찍해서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 것 같으네요. 한샘 인덕션 3구짜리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후드가 갖춰져 있습니다. 싱크대 끝쪽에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나머지 공간도 널찍하잖아요. 김치냉장고를 넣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도 수납장이 충분히 들어가는 널찍한 다용도실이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나가시면 외부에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서 여기가 뒤에가 텃밭이면 바로 상추 따갖고 들어오셔서 씻어서 드시면 되죠. 그래서 동선이 이렇게 좋게 되어 있어서 다용도실에 뒷문으로 나가는 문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가스보일러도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나무향이 나는 걸 보니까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미송 같지 않아 보이거든요. 색깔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높게 박공지붕 형태로 되어 있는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은은하게 간접 조명도 되어 있고요. 거실 면적이 상당히 넓죠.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겸 활용하실 수 있게 의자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별도로 놓지 않고 여기서 식사를 하셔도 되는데요. 만약에 식탁을 놓으셨다 그러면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붙여도 놓으실 수도 있게 이만한 면적입니다. 그래서 주방은 여기까지 활용을 하시면 지금 이만한 면적의 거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요. 저쪽으로 TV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V 단자도 저쪽에 되어 있죠. 이쪽에 4인 소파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이에요. 거실창은 LG 하우시스 제품의 창으로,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고 나가시면 바로 채광 좋은 마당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으로 해서 포치 공간이 있어서요. 징크 패널로 해가지고 널찍하게 포치 공간이 요만큼 만들어져 있어서 비도 피할 수가 있고 그늘도 좀 데워주고 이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안방이에요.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죠? 이 집이 지금 방이 두 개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저 안쪽으로 침대를 놓고도 굉장히 여유 공간이 남아 있어서요. 뭐 TV든 화장대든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서남향으로 창이 되어 있고요. 안방 쪽으로 해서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어요. 야, 여기에 웬만한 방 사이즈만한 드레스룸이 있어서 저쪽에 지금 붙박이장 설치해서 해놓으시고 이쪽에 행가를 놓거나 서랍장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게 해놓으시면 이 면적만 갖고도 웬만한 옷들은 다 수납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활용도 좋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도 작지 않죠. 세면대, 변기, 해바라기 샤워기 나란히 되어 있고요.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공용 화장실만한 사이즈의 안방 화장실로 되어 있네요. 이곳은요, 여기 바로 100m 거리에 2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습니다. 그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따라서 대중교통도 다니고요. 바로 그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 바다까지 산책하실 수 있는 산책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다까지 도보로 산책을 하시면 왔다 갔다 1시간 정도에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잘 되어 있고요. 태안에서는 차로 5분에서 7분 거리고요. 해수욕장이나 항구는요, 차로 15분 거리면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 근거리에 또 백화산이 있기 때문에 등산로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됩니다. 여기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거리만 가시면 백화산 등산을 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산책이나 트레킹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동네고요. 이렇게 전망이 이쪽에는 아파트 view가 보이지만 이쪽으로는 또 전망이 다 트여 있어서 갑갑하지 않습니다. 이 집은요, 방은 두 개지만 드레스룸도 있고 다락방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락방, 드레스룸 다 빼고 방은 두 개입니다. 땅은 220평에서 230평 이렇게 될 거고요. 지금 아직 준공 나오기 전이라 아직 분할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정확한 면적은 아직 안 나왔고요. 상수도로 되어 있고 가스보일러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지었고요. 경량철골조로 30평으로 지으셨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9천이에요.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